오늘 주원아, 오늘 학교 안 가니까 좋아?
교과 수학을 안 해서 좋아요.
방과 후 수업 안 해서 좋아?
네.
유라, 유리 왜 울어? 어? 학교 안 가서 우는 거야? 응? 일로 와, 유리 일로 와. 일로 와, 엄마한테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왜 울고 그래? 응? 내일 가면 되지. 왜 울고 그래? 학교 못 가서 우는 거야? 응? 아유.
안 가요. 어, 엄마, 세종은 켜져 있는데요?